자, 오늘의 두 번째 케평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리카 닉네임 대박이야. 거상 닉네임 역시 아가대박입니다. 아, 머리가 이렇게 좀 크시구나. 저도 60% 쓰거든요. 제 친구 중에서 해병대 중사 친구 있잖아. 마케로라는 닉네임으로 주작섭에 활동 중인데 걔가 대가리, 아니 저기 머리가 겁나게 커요. 그래가지고 걔 별명도 대박이거든. 우리가 대박이 대박이 맨날 이래. 괜찮아요. 나도 머리 커서. 자, 전장잔액 1억 3천만. 그 다음에 신용등급 101렙. 전직 대남. 뭐 다 대남 대남인데 대남을 좀 좋아하시는 대남 덕후신 것 같아. 자, 레벨 214렙짜리 대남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테마쉬야. 슈돌 대박이라고? 그냥 던져본 건데 맞춘 거야 내가 지금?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어떻게 별명들이 대박이면 다 똑같구나. 아, 그렇구나. 자, 이 캐릭터 왁구 한번 뭐 견적 한번 내보시죠. 어우, 전투력 150만이면 상당히 높은데. 푸른 하늘 상단에 사완분이시고요. 그 다음에 손병 몇 장 다 자셨나 한번 봅시다. 순변 맹호. 아, 증장천왕 캐릭이구나 이거. <laughs> 여러분들 드디어 나왔습니다. 내가 이런 날이 올 줄 알았다. 사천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청랑에서 못 나가는 남자 있을 줄 알았어. 기린까지는 있었거든. 기린까지는 있었어. 사천왕이 있는데도 <laughs> 청랑에서 못 나가는 사람이 있을 줄 알았어. 한 번은 나올 줄 알았다. 한 번은. 드디어 왔다. 왔어. 그가 왔어. 잠깐만 방제 좀 바꾸겠습니다. 난리 났다 진짜. <laughs> 기린일 때 청랑 나였다고? <laughs> 잠깐만요. 아, 꿀잼인데 이거. <laughs> 케평. 증장 있는데 청랑에서 못 나가. 아이씨. 금지생방 지워야겠다. 케평. 증장 있는데 청랑에서 못 나가. 아, 옆에 사람 지금 유저분들께서 지금 비웃고 계시죠. 방송 보고 계신 분들께서. 증장천왕 있는데 자기랑 똑같은 거 잡고 있다고. <laughs> 나는 사두지팡이 들고 있는데 8천만원짜리, 7천만원짜리, 100억짜리 들고도 청랑 잡나 봐 이런 마인드인 거죠? 자, 크크크크 웃기다. 지금 저 강아지로 변신하신 분이 지나가다 외쳐주셨어요. 토토님께서 웃기다고. 자, 본캐릭 먼저 봅시다. 본캐릭 치유되나 뭐 사두지팡이 끼고 있을 것 같은데. 아우, 고급 용도와 송총. 나의 별풍선 개 팬클럽 가입 너무 감사드립니다. 기태셋에다가 암흑수정가락지. 요건 뭐 이벤트로 받으신 것 같아요. 특성도 뭐 그냥 치유대남스터 특성 찍어 놓으셨겠죠. 그쵸? 그리고 고만 좀 쳐죽여.
<laughs> 그래요. 그 다음에 권능 비싸당. 어허, 뭔지 알 것 같아. 이 캐릭의 문제점이 지금 현재 뭔지 얼추 보입니다. 어이구, 다 200렙까지 찍으셨네 그래도. 흑룡차 200렙. 낡은 서판 환생해서. 아니 잠깐만, 설마 아마쿠사 타로 잡으신 거예요 이걸로? 뭘로 잡았어? 아니 환서 있는 거 보니까 타로를 잡았는데 환생해서 먹은 거 보니까 아, 받았다고요? 나 깜짝 놀랐다. 환생해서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걸로 타로를 잡았다고? 뭐 독각귀나 오로치도 없는데 이걸 어떻게 잡았지 그 생각인데 아니네. 역시 흑룡차 개조봉황비죠. 뭐 풀백은 하나도 없는 것 같. Oh my god. 라시아 풀백 200렙 찍으셨어요. 이분은 지금 당장 캐릭터 상태가 세팅이 완벽하게 안 끝나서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분들 특징이 이거예요. 처음부터 너무 완벽한 것만 추구하다 보니까 진짜로 성장해야 될 시기에 내 성장판이 막 커야 돼. 막 친구들 다 키 180에 막 다 농구하고 있고 볼때다 막 덩크하고 있고 난 근데 아 나는 나중에 한 번에 키 130, 아 저기 한 30cm 한 방에 클 거야 이러고 계속 그냥 앉아만 있는 거야. 그러다 이제 20살 넘어서 후회하죠. 안 크고. 할 수 있을, 클 수 있을 때 크세요. 너무 처음부터 완벽만 깨하시는 것 같아. 물론 이분이 그 시기만 잘 견뎌내면 나중에 서장훈급 키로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잠재력은 엄청나. 나중에 전투력 1000만짜리 괴수가 될 거야. 이런 사람들은 다 그런 잠재력이 있긴 한데 그때까지가 너무 견디기가 힘들다는 게 게임의 재미를 먼저 느끼셔야 되는데 아무튼간에 전부 다 기태세 끼고 있고 캐릭터 상태 너무 좋죠? 이런 분이 왜 캐평 나왔을지 그 생각하고 있으시는 거 다 압니다.
마법의 힘으로 적을 불태워.
야, 이거는 뭐 캐릭터 너무 좋아 상태가. 거기다 증장천왕. 와, 235렙 풀수라다. 풀수라. 와, 캐평에서 역대급 아닌가 싶습니다. 이 캐릭으로 지금 청랑밖에 못 잡는 거야 이분은. 이야, 아, 풀수라는 아니네. 장갑이랑 신발이었군요. <clears throat> 야, 이걸로 일단은 증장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증장천왕이 어떤 건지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땡겨 개잘생김. 정치 한번 하고 들어가죠. 나 아닌 척하고 정치 한번 했어. 잡아보자. 증장천왕. 특성 이거 충격으로 찍어졌어. 와, 이거 돌쇠 쉬울 것 같, 괜찮을 것 같은데? 뭐지? 돌쇠가 안 된다고요? 돌쇠 몇 부대요? 돌쇠 몇 부대? 이게 안 돼? 와, 증장 너무 좋다.
증장 이름 말 좀 하라고? <laughs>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AK와 현재 거상을 플레이하는 유저들 간의 애증관계가 얼마나 깊은지 거의 뭐 불륜급입니다. 두 부대까지 잡으신다고요? 아니 그럼 두 부대, 그러니까 세 부대를 못 잡으신다는 거죠? 돌쇠 두 부대 잡으면 됐지. 두 부대는 잡으신다는 거 아니야?
신은 누구에게나 평등하다니 차갑고
오행기 없으신가? 희한하네. 주작으로 돌쇠 세 부대 잡는다고? 지금 이 캐릭이 좀 애매하긴 한 게 수호문을 제외하고는 몸빵 캐릭이 한 개도 없어요. 그게 좀 애매하긴 하지. 세 부대는 좀 빡셀 수 있죠. 증장천왕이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돌쇠 잡다가. 항우 있다고? 답변 좀 부탁드릴게요. 돌쇠 두 부대를 못 잡으신다는 거예요? 세 부대를 못 잡으신다는 거예요? 오행기가 없어 이 캐릭에. 라시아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김유신도 없고.
마법의 힘으로 저 보안을 신은 누구에게나 평등하답니다.
두 부대를 못 잡으신다는 거라고요? 아, 근데 이 캐릭에 김유신이 없어요. 수물이 자꾸 터진다고? 맞네. 내가 그거를 눈치를 못 챘는데. 아, 맞네. 이 캐릭에 김유신이 없네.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 이분이 뭐 완벽을 꾀한다 이거를 떠나서 애초에 설계를 좀 잘못 짜셨네.
정지하겠습니다.
설계각을.
안 되잖아.
안 돼, 이렇게 해서. 내가 그 눈치를 못 챘어.
정지가 안 돼.
맹호 있길래 상태가 또 너무 좋고 김유신 그냥 이 캐릭에 저기 용병 창에 있는 줄 알고 착각했어 내가.
정지시킬 수 없어. 안 돼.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와, 김유신이 없는데 증장천왕이 있다고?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이거는 처음에는 산문만 가셔야죠. 뭐 어쩔 수 없죠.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프리맨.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군.
기다려봐. <laughs> 내가 좀 특이한 거 하나 보여줄게. 기다려봐. 자, 이 캐릭이 돌쇠 못 잡는다 그랬죠?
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
잠깐만.
이런 걸 전에 본 적이 있나? 안 돼. 그쪽으로 가지 마. 난 정말 모르겠어.
돌쇠 못 잡는다 그랬지.
여기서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내가 어디 생각하고 있는 건지 아는 거야?
아이고 맙소사, 우리 이제 죽었어.
제가 어디 생각하는지 아는 거야?
안 돼.
아시는 거야? 아니야, 돌쇠 아니야. 돌쇠 아니에요.
이건 미친 짓이야.
미트라 혹시 가능하신 분 있어요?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소환? 미트라 소환 한 번만 해주세요. 미트라 씹어먹을 것 같은데. 미트라 혹시 소환 가능하십니까? 백호 서버분들 미트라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장비를 정지합니다.
미트라, 미트라.
정지하겠습니다.
돌쇠 같은 거 건너뛰면 되지. 돌쇠 마저 있어야 되는데. 미트라.
없습니까 혹시? 여기 출입증이 없는 것 같아서. 미트라 발바닥 근처에도 못 가봤다고요? 출입증이 없는 것 같은데. 없지? 아, 노블블랑가님 감사합니다. 아, 파티 풀었습니다. 없죠? 어. 그 대바사원 그 저기 2층 주문서가 있어야 되는데 2층 이동 그 저기 아 뭐라 그러냐, 아 생각이 안 나. 입장캐가 있어야 되는데 없네. 조금 기다려볼게요. 아, 니 캐릭이냐? 어, thank you thank you. 생베리 감사. 잡을 수 있나 근데? 아니 한번 해보긴 해보고. Thank you. 한 부대만 잡아볼까? 아 근데 이거 무섭긴 하다. <laughs> 기다려봐. 사비트리까지 이용해보면서 사비트리 당연히 올지 찍으시. 쟤! 내가 사비트리 올지 찍으라 했잖아. 야! 사비트리 올지 찍으라 했잖아 내가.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나 머리 쥐날라 그래 진짜.
나를 이겨보아라.
아, 힘들다 진짜. 사비트리 올지 찍으시라니까요 여러분들 제발. 아니 쓸 데가 있다니까 중간중간 한 번씩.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오행기도 없고 라시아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한번 해보긴 하자. 도발부 끄고 일단 껐어요. 잡아보긴 할게. 그니까 걷는 라시아 바로 가면 너무 좋은데.
1번 부대, 3번 1번 2번 부대.
어우, 얘는 뭐 어떻게 해야 되냐.
2번 부대,
미트라 잡어.
5번 부대.
와, 어우, 야 너무 아픈데? 어우, 야 타조가 230%인데도 이렇게 죽나? 어허, 참.
不会让你看到我所有的实力。
하, 슬프다.
多一下金主吧。
<laughs> 야, 이게 안 돼? 어이씨, 새끼들. 잠깐만.
不会让你看到我所有的实力。
아니 근데 그거 저 뭐야, 그 삼계탕 삼계탕 없습니까?
我不会让你看到我所有的实力。
어, 열받네 갑자기. 한 번 더 해보고. 삼계탕
想打我没那么容易。
나를 이겨보아라.
想打我没那么容易。不会让你看到我所有的实力。
없어? 아, 나 발작 올 것 같아 진짜. 아, 의사 선생님 조심하라 그랬는데.
나를 이겨보아라.
어우, 아, 나 진짜 발작 일어날 것 같아. 죽을 것 같다 진짜.
没那么容易。
아, 괜찮습니다. 아, 대박이야님을 탓하는 게 아니야. 어, 그냥 내 몸이 안 좋아서 그래 요즘에 좀.
아, 라시아 이거 보호막만 있으면 여기 미트라 투클 돌아가거든 이거. 라시아 보호막만 있으면.
想打我没那么容易。
얼음정령 상급이고 물정령. 아, 이거 권능 한 게 어떻게 안 나옵니까? 백호서분들 라시아 권능 하나 얼마입니까? 브라흐마의 권능. 이 캐릭 안 나와? 1.3억 넘어 이거? 안 나옵니까? 1.6이야? 아, 3천만 어떻게 우리 모으면 안 됩니까 정말? 정말 이거 모으면 안 되는 겁니까? 백호서분들. 권능만 나오면 이거 미트라 투쿨 돌아가는데요. 미트라 이거 투쿨 충분히 돌아가. 이거 딜 봐봐. 괜히 왜 돌쇠같이 마저 필요한 데 가가지고 그 멘붕을 당해.
哼，来吧。
이런 고급스러운 애를 데리고. 백호 서브입니다. 한 부대 잡으면 경험치 300만원, 300만. 파티해준다고. 아, 파티가 중요한 게 아니고. 부여 앞에 와주실 수 있나요? 갑니다. 갑니다. 부여 앞에. 부여 앞으로 갑니다. 근데 이러니 저러니 해도 무조건 김유신 있어야 되세요. 지금 당장 어차피 귀서 먹을 돈 없고 창잡이 깐 것도 있어야 되고 뭐 기태쌤 마련해야 되고 하니까는 조금은 사냥하셔야 되면 이렇게 뭐 그 산문이나 그런 데 가서 좀 돈 좀 버시다가 무조건 김유신 있어야 됩니다.
活 动一下筋骨吧。
정말로. 얘도 그리고 발석거 만드셔야 돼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타마저 딸려가지고 얘 무조건 개조발석거까지 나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개조발석거, 그 다음에 김유신 맹호, 개조 흑룡차, 개조 봉황비조, 요거 5마리랑 거기다 라시아랑 오행기까지 필수적으로. 아, 실급의 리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动一下筋骨吧。
리나님 너무 고맙습니다. 혹시 <laughs> 저기 뭐야, 아, 이거 설마 브라우마 권능 있으신 분 있어요? 저한테 파세요. 이거 바로 사도 되죠? 대박이야님. 이거 브라우마 권능 딱 먹으면 끝날 것 같은데.
想打我 没那么容易。
무게가 없다고요? 아니, 뭐를 올려주실라고? 잠깐만요. 무게를 일단 비워볼게.
活动一下筋骨吧。哼，来吧。
이게 바로 BJ 땡겨의 BJ 땡겨 방송의 매력이지.
活动一下筋骨吧。哼，来吧。
정말 노블리스 오블리주. 가진 자들이 가진다고 가지고 있다고 해서 본인들만 독점하려고 하지 않고 정말 나눌 줄 아는 이런 거상사회. 이게 바로 거상이라는 게임입니다. 나는 우리 유저들은 정말로 이런 마인드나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기존에 있던 유저분들이 새로 들어오신 분들 이렇게 케어해주고 그거는 난 최강인 것 같아. 거상이 정말. 태갑 거북이라고?
태가 거불이야? 다클라 2부 다음 주 화요일에 합니다.
多点筹码。
아, 반계탕까지. 이거 뭐예요? 설녀의 눈물 결정? 오늘 신다문다에서 원도 기부했다고. 너무 고맙습니다. 아암파라요님. 상제하라고. 아이, 감사합니다.
来吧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혹시 권능 있으신 분 없으세요? 사천왕 있는 애한테 돈은 왜 주냐? 아니, 그냥 좀 마음 따뜻하게 살아보자고. 꼭 그렇게 삐딱하게 나가야겠냐? 그 받는 사람이나 주는 분들이나 뭐 돈이 많고 적은 걸 떠나가지고 그냥 재밌게 이렇게 하자고 하는 거지. 겁나 삐딱하네. 짜증나게. 권능 있으시다고? 아니, 백호섭이에요. 근데 귀신 계속 온다고. 아, 제 캐릭이 아니라서. 아, 권능 1.7이 넘는다고? 아, 그럼 안 되겠네. 좀 더 돈 있어야겠네. 으흐, 참. 잠깐만. 12시 16분님, 이거 1억 6,602, 6, 아니, 1억 6,629만 5,196원 어떠세요? 전재산 드릴게요. 전재산 드릴게요. 이거 <laughs> 다 드릴게요. 전재산 드리겠습니다. 뭐야? 이 클래스 이거 뭐야? 이거 왜 거래 거절? 잠깐만, 이건? 이건 설마? 어? 어? 아, 12월 16일님 너무 고맙습니다. 아, 너무 잘 쓰겠습니다. 정말 브라흐마 권능 어떻게든 모금하고 있었는데 그냥 브라흐마 권능을 투척을 한다. 아, 정말 잘 쓰겠습니다.
活动一下筋骨吧。
이건 그냥 바로 먹을게요. 주신 게 있으니까 뭐 낄템 상관 안 하고 어차피 뭐 얘는 뭐 해갑이나 이런 거 낄 거니까 150까지는 금방 하잖아. 아, 얘 거를 빼서 이렇게 해줄까? 개혁차한테는 언제든지 해갑 껴주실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할게요. 이게 낫겠지? 이렇게 할게. 이게 나을 것 같다.
누구에게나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아니야, 풀테셋을 껴? 뭘 끼면 돼?
想打我没那么容易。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아, 또 기태세까지. 너무 과하게 받는 것 같다고? 이제 그만하자, 그만하자. 그래. 어차피 증장천왕 있으셔서 뭐 돈 벌기도 어렵지 않으신 분인데, 그냥 마음만 확인하자는 거죠. 마음만. 우리 백호 서버분들께서. 이분이 뭐 현질로 이렇게 이 증장천왕을 산 게 아니랍니다. 환수해오늘 2200개를 캐셨대. 이분 질문 내용도 한번 안 읽어봤죠? 한번 읽어볼게요. 레알 세상 살만하다고? 이렇게 전쟁하겠습니다. 브라보 권능. 아, 잠깐만, 인도 가야 되잖아. 아, 귀찮아. 그냥 저기 알아서 하세요. <laughs> 난 안 될 것 같아. 나는 버려, 나 버리고 가. 난 못 갈, 난 안 될 것 같아. 못 갈 것 같아, 같이. 나 버리고 가. 난 안 되겠다. 시간이 없어. 다른 분들 해드려야 되는데. 자, 대박이야님 케평. 자, 질문 그다음 한번 읽어봅시다. 안녕하세요. 백호서버 무자본 4개월 차인 유저입니다. 왜 이런 분들한테 이렇게 지원해준지 알겠지? 지금 12월 16일님이나 막 이렇게 치면 신금의 리나님이나 지원해주신 분들 있잖아. 왜 그러겠어? 자기 상단으로 땡겨가겠다는 거야. 상단이 있으신가? 아, 상단이 있네요. 그냥 주신 거구나. 미안해. <laughs> 요즘 재미없고 지루할 때 땡겨리 방송 보면서 같이 재미도 얻으면서 사냥하고 있습니다. 방학 때 2개월 동안 혼을 2000개 이상 캐서, 그러니까 이제 내가 준 만큼 너도 나중에 성장해서 다른 초보들 도와줘라. BJ 땡겨 방송 와서 오지는 클래스 네가 보여줘라 다음에. 이거 아니야. 예. 그거 아닙니까, 그죠? 4,000원 빠르게 만들어버렸는데 <laughs> 제가 청랑 이상급 사냥터를 가본 적이 없어서 사냥터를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돌쇠는 가봤는데 끔사를 당해서 지금은 얼음개를 꾸역꾸역 잡고 레벨을 올리고 있습니다. 손병은 2장 먹었는데 나머지 2장은 다 먹어야 되는지, 현재 중국 여자 생각하고 있는데 대만 남자랑 비교했을 때 어떤지 궁금합니다. 증장으로 돈 벌 수 있는 사냥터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갈 길 조언 부탁드립니다. 요렇습니다. 이분은 지금까지의 그런 뭐 고생이나 그런 거를 충분히 보상받아 마땅합니다. 이거 그냥 무자본을 이렇게 맞췄대. 4개월 만에 생으로 노가다 해가지고. 이거 몸값만 100억인데 말 필요 없잖아. 줄만해. 자, 첫 번째. 이 캐릭터는 템이 없는 것도 아니고요. 대박이야님 잘 들으세요. 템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레벨이 부족한 것도 아닙니다. 근데 장수들이 1차 장수인 상태로 남아있는 친구들 때문에 사냥터가 업그레이드 안 되는 게 첫 번째. 지금 권능 생겼으니까 라시아 만들고 중국 넘어가서 발석거 만들고. 그리고 두 번째, 장수 중에 김유신이 없다는 거는 지금 말씀하신 돌쇠 이상급 사냥터 있죠. 뭐 얼음개, 얼음술사 그 정도 사냥터 올라가는데 김유신 레벨이 200렙짜리 이상인 김유신이 없다. 이거는 말이 안 돼. 무조건 김유신 레벨 200 이상짜리가 있어야지 돌쇠든 뭐든 돌아가는 겁니다. 돌쇠나 아니, 김유신이나 맹호나 다 마찬가지. 못해도 아무리 레벨 낮아도 200렙 이상. 아시겠죠? 지금 중국 들렀다가, 그래서 결론은 중국 들러서 발석거랑 오행기 맞추고 조선 들러서 미실 적으셔야 돼 지금. 미실이랑 김유신 이거 두 개 맞추고 그리고 다시 대만으로 돌아오세요. 그 정도 돼서 장수들 레벨 평균적으로 200렙에서 210렙 정도 되고 그때쯤 되면 아마 증장천왕이 만렙을 찍으실 거야. 김유신 레벨도 대충 뭐 한 150, 180 이 정도 되기 시작하면 돌쇠도 돌아갑니다. 라시아 보호막 있고 오행기 뭐 생사결 증장천왕한테 넣어주고 그때는 씹어먹을 수 있어. 돌쇠가 문제가 아니고 아까 내가 미트라 잡는 거 보여줬잖아. 그 미트라 두 부대씩 사냥하시는 게 나는 제일 빠를 것 같아. 순식간일 겁니다. 질문 있으면 해주세요. 개평 마치겠습니다. 미실은 꼭 맞추셔야 돼. 증장천왕 이미 사천왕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나오는 사냥터들 같은 경우에는 미실이 필수가 될 겁니다. 제 개인적인 주관이긴 하지만, 주관적인 의견이긴 하지만 그렇습니다. 자, 질문 기다릴게요. 10초만 기다리겠습니다. 너무나 좀 조금 심각한 개평은 아니었어요. 예능 쪽이었는데 증장천왕이 있는데도 청랑 이상을 못 간다는 좀 안타까운 그런 <laughs> 사연이었습니다. 잘 봤습니다. 없죠? 나갈게요. 비번 바꿔주세요.
A big kiss for you.